아이를 세우지 못하는 건 단순한 생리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몸 전체가 무너지고 있다는 첫 신호일 수 있습니다. 60세 이상 남성의 70% 이상이 매일 조금씩 약해지는 상태를 겪고 있지만 아무도 그들에게 이를 경고하지 않습니다. 어느 날 아침 잠에서 깨면 단지 나이 들어 피곤한 것을 넘어 남자로서의 자존심이 조용히 사라지고 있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한때 당연하게 생각했던 발기력은 사라졌고 욕구도 점점 희미해집니다. 하지만 아무도 이에 대해 말해주지 않죠. 그러나 진실은 침실에서 당신의 힘을 빼앗아 가는 것이 단지 나이만은 아니라는 겁니다. 훨씬 더 깊은 원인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해결책은 약 한 알이 아닙니다. 자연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저는 모헤이트 카라 박사입니다. 남성 건강 전문가로서 30년 이상 60세 이상 남성들의 활력을 되찾는 데 도움을 드려왔습니다. 저는 참전 용사 할아버지 은퇴한 CEO들과 함께 일해왔습니다. 이분들은 이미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지만 70세가 넘은 후에도 올바른 방식으로 몸을 돌보면 자연스러운 힘을 회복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다시 남자답게 느끼기 위해서는 호르몬이나 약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당신의 혈관에 염증이 생겼고 테스토스테론이 깊이 잠들어 있으며 스트레스 호르몬이 당신의 남성다움을 앗아가고 있는 것이라면 어떨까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되돌릴 수 있는 고대의 세 가지 성분이 매일의 습관으로 결합된다면요. 바로 그 이야기를 지금부터 드리려 합니다. 매일 아침 단 한 스푼이면 됩니다. 간단한 혼합물이 전국의 수많은 남성들에게 약 없이도 자연스럽고 자신감 있는 발기를 되찾게 도와주었습니다. 부작용도 없습니다. 몇 분만 기다려주세요. 이 혼합물 안에 정확히 어떤 성분이 들어있는지, 그것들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그리고 몇 주 안에 어떤 변화를 느낄 수 있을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의 고통을 바꿀 수 있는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전에 혹시 아직 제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60세 이상 남성들을 위해 특별히 설계된 자연 건강 팁을 절대 놓치지 않도록 말이죠. 그리고 이 메시지가 공감되신다면 댓글에 숫자 1을 남겨주세요. 만약 아니라면 숫자 0을 남기고 궁금한 점을 말씀해주세요. 제가 직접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제 이 해결책의 핵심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침 한 스푼 속에는 정확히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왜 이것이 효과가 있을까요? 만약 약이나 부작용 없이 자연스럽게 발기력을 회복하고 싶다면 남성의 생명력이 진짜로 시작되는 곳, 즉 호르몬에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마카 뿌리가 등장합니다. 사실 많은 사람들이 나이와 성기능에 대해 이야기할 때 흔히 오해를 합니다.
나이도 있는데 뭘 더 바라겠어. 혹은 테스토스테론이 떨어졌겠지. 결국 주사 맞는 수밖에 라고 말하죠. 하지만 60세 넘었다고 해서 모두 약이 필요한 건 아닙니다. 그리고 욕구가 줄었다고 해서 그게 단지 스트레스나 심리적인 이유만은 아닙니다. 여성들과 달리 남성은 노화가 더 은밀하게 찾아옵니다. 남성에게는 여성의 폐경처럼 명확한 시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호르몬, 혈액 순환, 신경계가 서서히 무너지는 과정입니다. 이 세 가지 핵심 요소는 남성의 활력, 감정 반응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첫 번째 기둥은 호르몬입니다. 중년을 지나면서 테스토스테론 수치는 천천히 떨어지기 시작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는 또 하나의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코르티솔, 즉 스트레스 호르몬입니다. 코르티솔 수치가 장기간 높게 유지되면 테스토스테론의 작용을 억제하게 됩니다. 그 결과 몸은 더욱 피로해지고 성욕은 줄며 결국 반응 자체를 잃게 됩니다. 두 번째는 혈액순환입니다. 피가 흐르지 않으면 발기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혈관이 막히거나 경화되거나 혹은 가벼운 염증이 생기면 혈류가 필요한 부위로 충분히 도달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욕구는 있지만 몸이 반응하지 않는 경우가 생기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신경계와 만성 스트레스입니다. 우리의 몸은 감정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만약 오랫동안 스트레스를 받거나 불면, 불안, 압박을 받으면 신경계는 필수적이지 않은 반응들을 차단하기 시작합니다. 그 안에는 성적 욕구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결국 남성의 노화란 남성다움을 잃는 것이 아니라 균형을 잃는 과정입니다. 이 세 가지 기둥을 제대로 이해해야만 다시 균형을 되찾고 본래의 힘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한 분이 있습니다. 상호 씨, 올해 73세, 서울의 한 대학교에서 역사학 교수로 근무하시다 은퇴하신 분입니다. 은퇴 후 거의 2년 동안 그는 조용히 침체된 상태로 지냈습니다. 심각한 우울증은 아니었지만 삶의 의욕을 잃고 아내와의 친밀함도 사라졌으며 예전 같지 않은 생기 없는 나날이 계속되었죠. 처음엔 이것이 나이 들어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젠 제 시대는 끝났어요. 선생님, 그는 첫 상담에서 그렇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변화는 약이 아닌 아주 작은 습관에서 시작됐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가볍게 산책을 시작했고 식사를 좀 더 건강하게 바꾸었으며 일상 속 호흡과 몸의 감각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추천한 아침 한 스푼 혼합물을 매일 아침 섭취했습니다. 한 달도 지나지 않아 상호 씨는 더 깊이 잘 수 있게 되었고 마음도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그러자 잊고 있었던 감각들이 하나둘 돌아왔습니다. 몸은 새로 만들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다시 들여다보고 제대로 돌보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우리는 종종 건강을 되찾기 위해 뭔가 거창하고 극단적인 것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강한 약, 격렬한 운동, 엄격한 식단 같은 것들 말이죠. 하지만 사실 큰 변화는 아주 작은 행동에서 시작됩니다.
하루 한 걸음, 매일 한 번의 선택. 이 경우에는 바로 아침 한 스푼입니다. 저는 이것을 자신감을 깨우는 스푼이라고 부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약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부작용도 없고 그저 자연 그대로의 성분이 몸에게 다시 강하고 매끄럽게 작동하는 법을 기억하게 해주는 것이죠. 아침 첫 식사 전에 한 스푼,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이 혼합물은 마카 뿌리, 생강, 그리고 아슈와간다라는 세 가지 천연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혈류, 호르몬 생성, 감정 안정과 관련된 시스템을 함께 자극하며 작용합니다. 인천에 사는 박씨 66세, 이분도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이전에는 아내와의 시간을 위해 늘 약을 복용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 혼합물을 매일 아침 한 스푼씩 꾸준히 섭취한 후 그의 몸은 스스로 다시 반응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자신의 활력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꾸준히 매일 같은 시간에 섭취했을 때 몸의 반응 속도가 훨씬 더 빨라졌다는 점입니다. 이건 단기적인 자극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는 몸속 깊은 곳에서부터 천천히 그리고 지속적으로 회복되는 과정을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저에게 말했습니다. 아침 발기가 다시 돌아왔어요. 이제는 아내와의 시간이 더 이상 두렵지 않아요. 처음엔 미묘한 변화였지만 그 변화는 분명히 실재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감동받았던 건 단순한 신체적인 변화가 아닙니다. 진짜 감동은 남성이 자신의 몸이 여전히 가능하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그리고 인생에서 가장 좋은 순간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느꼈을 때 찾아옵니다. 그는 다시 남자가 된 것입니다. 자, 이제 매일 한 스푼이 어떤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알게 되셨다면 그 안에 들어있는 핵심 성분 중 첫 번째, 바로 당신의 호르몬과 욕구를 안에서부터 깨우는 성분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마카뿌리입니다. 남성 호르몬을 가장 자연스러운 방식으로 다시 깨워주는 선물과도 같은 식물입니다. 제가 처음 마카를 고령의 환자에게 추천했던 순간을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 그분은 72세로 최근 아내를 떠나보내고 오랜 시간 홀로 지내다가 다시 연애를 시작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실망한 표정으로 저를 찾아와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그녀를 좋아해요. 함께 있고 싶어요. 하지만 제 몸이 말을 듣지 않아요. 마치 예전에 내가 아니게 된 것 같아 부끄럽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단순한 신체적인 좌절만이 아니라 깊은 감정적 고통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에게 필요한 건 자극제나 일시적인 처방이 아니라 다시 나 자신이 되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마카가 중요합니다. 페루 안데스 고산지대에서 자라는 마카 뿌리는 수세기 동안 활력과 남성성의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전통적인 효능 외에도 마카가 특별한 이유는 신체가 스스로 테스토스테론을 생산하도록 돕는 능력에 있습니다. 테스토스테론은 남성다움의 중심 불꽃입니다. 성기능뿐 아니라 근육 기억력, 자신감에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마카는 외부 호르몬을 넣는 방식이 아니라 뇌 속 호르몬 조절 중추인 뇌하수체를 자극해 몸이 자연스럽게 테스토스테론을 생성하도록 유도합니다. 이 혼합물을 꾸준히 섭취한 남성들 대부분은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단순한 성반응의 회복만이 아니라 감정적 연결감이 돌아오고 자신감이 살아납니다. 오랜 시간 잠잠했던 남성의 불꽃이 다시 타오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들의 파트너 역시 이 변화를 감지합니다. 단지 침실에서가 아니라 그들의 말투, 자세, 그리고 세상과의 상호작용 속에서도 말이죠. 아침 루틴에 마카를 포함시키는 것은 몸에게 이제 다시 시작해도 좋아 라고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과거로 되돌리는 게 아니라 본래 내 안에 있던 다만 잠들어 있었던 그 힘을 다시 깨우는 것이죠. 하지만 제가 강조하고 싶은 중요한 점 하나는 마카는 기적의 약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루 이틀 복용했다고 바로 효과가 나타나는 게 아닙니다. 꾸준하지 않으면 효과를 체감하기 어렵습니다. 예전에 마카를 시도했다가 효과 없다고 말한 분들 중 상당수가 실제로는 며칠만 먹고 중단했더군요. 그러나 테스토스테론은 이야기의 한 부분일 뿐입니다. 진정한 발기를 회복하려면 혈액이 자유롭고 강하게 흐를 수 있어야 합니다. 수백 년간 남성의 혈액순환을 위해 조용히 일해온 또 하나의 천연 성분이 있습니다. 지금 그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아마도 생강은 우리에게 매우 익숙한 재료일 겁니다. 하지만 생강가루가 음경으로 가는 혈류를 회복시킬 수 있다는 사실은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 테스토스테론이 욕망에 불을 붙이는 성냥이라면 혈액은 그 불을 오래 지속시키는 연료입니다. 건강한 발기는 단순히 호르몬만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혈류가 충분하고 적시에 도달해야만 가능한 반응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혈관이 점점 딱딱해지고 염증이 쌓이며 좁아지게 되면 아무리 욕구가 있어도 몸은 반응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은 혈액순환은 얼마든지 다시 회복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방법 중 하나가 바로 생강입니다. 몇 년 전 로버트라는 남성을 만났습니다. 68세 은퇴한 소방관으로 겉으로는 강인해 보였지만 제 진료실을 찾은 그는 커다란 짐을 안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제 몸이 저를 배신하는 느낌입니다. 아내와 함께 있고 싶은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그의 목소리는 부끄러움보다는 절망에 가까웠습니다. 욕망은 그대로인데 몸이 따르지 않을 때의 좌절은 남성에게 특히 깊습니다. 로버트의 경우 원인은 심리도 아니고 호르몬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혈액이 문제였죠. 저는 그에게 매일 아침 생강가루를 혼합물과 함께 섭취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생강은 단순히 요리 재료나 감기용 차 성분이 아닙니다. 한국과 중국의 전통의학에서 생강은 혈관을 따뜻하게 하고 순환을 돕고 오랜 세월 쌓인 미세 염증을 완화시키는 대표 약재로 사용돼 왔습니다. 혈류가 활발해지면 발기 또한 자연스럽게 뒤따르게 됩니다. 그 결과를 저는 수없이 보아왔습니다. 이전에 아침 발기를 전혀 경험하지 못하던 남성들이 다시 그 감각을 회복한 것입니다. 어떤 약물 때문이 아니라 몸 안의 피가 예전처럼 흐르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생강은 약처럼 인위적으로 몸을 밀어붙이지 않습니다. 단지 문을 다시 열어줄 뿐입니다. 그리고 자연이 해야 할 일을 자연스럽게 수행하도록 돕는 것이죠. 이 성분을 매일 아침 한 스푼의 혼합물 형태로 꾸준히 섭취할 때 성기능뿐만 아니라 심장 건강, 소화, 전반적인 활력까지 향상됩니다. 3주 후 로버트는 다시 저를 찾아와 처음과는 전혀 다른 얼굴로 웃고 있었습니다. 아직 완전히 회복된 건 아니었지만 분명 무언가 달라졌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돌아오고 있어요. 그리고 그것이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감정입니다. 당신의 남성성이 다시 깨어나고 있다는 감각, 힘, 자신감, 그리고 남자로서의 자부심 말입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마카처럼 생강도 꾸준함이 핵심입니다. 감기 걸렸을 때 한 잔 마시는 생강차가 아니라 심장의 박동처럼 매일 일정한 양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혈류와 테스토스테론은 이 놀라운 혼합물의 단 두 가지 요소일 뿐입니다. 남성의 성기능을 조용히 약화시키는 또 하나의 숨은 세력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를 간과하지만 이 요소는 오랜 시간 쌓여온 만성적인 스트레스입니다. 바로 그것이 욕망을 조용히 짓밟고 당신의 에너지를 서서히 앗아갑니다. 그리고 이 모든 문제에 대응할 수 있는 고대의 뿌리 약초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그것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아슈와간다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뿌리는 몸의 긴장을 풀어주고 스트레스를 줄이며 호르몬을 조절하고 전반적인 활력을 높여주는 강력한 효과를 지녔습니다. 여러분, 많은 남성들이 알고 있지만 말하지 않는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으면 가장 먼저 영향을 받는 것이 침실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소리를 지르거나 폭발하는 그런 스트레스가 아닙니다. 조용히 천천히 가슴 깊숙이 쌓여가는 스트레스. 시간이 지나면서 그 스트레스는 당신의 활력을 갉아먹습니다. 저는 의사로 일하면서 그런 사례를 수없이 보았습니다.
가족을 위해 평생 일하며 버텨온 강인한 남성들이 밤이 되면 침대에 누워 자신이 왜 이렇게 지쳐 있는지, 왜 세상이 낯설게 느껴지는지 고민하는 모습을 말이죠. 제가 기억하는 분 중 한 분은 하워드 씨였습니다. 74세 지적이고 명료한 분이었지만 그의 눈빛은 말하고 있었습니다. 나는 오랫동안 쉬지 못했다. 그는 늘 긴장 상태였고 잠도 잘 자지 못하며 아내와의 친밀감도 이미 오래전에 사라졌다고 했습니다. 더는 욕망을 느끼지 못했고 더 심각한 건 그는 더 이상 자신 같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테스토스테론 수치도 낮았고 발기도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더 깊은 원인은 그의 신경계가 수십 년간 과부하 상태였다는 점입니다. 몸은 이제 쉬는 법을 잊어버린 것이죠. 그래서 저는 그에게 아슈와간다를 추천했습니다. 인도에서 수천 년 동안 사용되어 온 전통 약초이지만 그 효과는 매우 현실적이고 실용적입니다. 이 뿌리는 신체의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를 낮춰주고 신경계를 안정시키며 수면을 향상시키고 무엇보다 남성 호르몬 시스템을 다시 균형 있게 조율해줍니다. 수면제처럼 몸을 강제로 억제하는 게 아니라 아슈와간다는 마치 지혜로운 스승처럼 몸이 스스로 이완하고 회복하는 방법을 기억하게 해줍니다. 마음을 안정시키고 호르몬을 조화롭게 회복시키는 과정이죠. 하워드 씨는 매일 아침 아슈와간다가 포함된 혼합물을 한 스푼씩 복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10일 후 그는 제게 전화를 걸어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숙면을 했습니다. 새벽에 깨지 않고 자고 아침에는 가슴이 편안하고 머리가 맑아요. 며칠 후 그는 다시 연락을 주었습니다. 욕망이 다시 살아나기 시작했고 발기가 더 자연스럽고 강해졌다고 말했습니다. 인위적인 게 아니라 몸이 휴식을 찾고 균형을 회복하면서 자연스럽게 돌아온 반응이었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몸이 안 되는 게 아니라 마음의 짐이 모든 자연스러운 반응을 눌러버리는 것입니다. 너무 팽팽히 당겨진 기타줄은 아무리 좋은 연주자가 있어도 소리를 낼 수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아슈와간다의 아름다움입니다. 몸과 싸우지 않고 몸이 본래의 리듬을 되찾도록 부드럽게 안내합니다. 스트레스가 조절되기 시작하면 당신의 본래 남성성이 다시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힘있고 자신감 넘치게. 이제 여러분은 마카, 생강, 아슈와간다, 이 세 가지 성분이 각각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아셨습니다. 이들은 마치 세 개의 손처럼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당신의 몸을 깨웁니다. 하나는 호르몬을 일으키고 하나는 혈류를 열어주며 또 하나는 마음을 진정시킵니다. 그렇다면 이 세 가지를 어떻게 일상의 루틴으로 통합할 수 있을까요? 다음으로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복잡한 치료 계획도 아니고 어려운 습관도 아닙니다. 단 하나의 단순한 행동, 매일 아침 반복되는 작은 의식입니다.
저는 이것을 개인적인 아침 의식이라고 부릅니다. 아주 단순한 한 스푼이지만 꾸준히 실천된다면 몸을 회복시킬 뿐 아니라 당신이 자신에게 주는 가장 소중한 시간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작지만 강력한 변화입니다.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 깨끗한 유리병 하나를 준비하세요. 그 안에 마카가루 1큰술, 생강가루 1큰술, 아슈와간다 가루 1큰술을 넣고 잘 섞습니다. 뚜껑을 잘 닫고 냉장 보관하세요. 이렇게 하면 신선함과 효과가 오래 유지됩니다. 매일 아침 식사 전에 그 혼합물에서 한 스푼을 꺼내 따뜻한 물에 섞어 드세요. 기회에 따라 무가당 아몬드 밀크나 약간의 레몬즙을 넣어도 좋습니다. 맛도 부드럽고 마시기도 쉬워집니다. 복잡한 준비는 필요 없습니다. 단지 한 스푼 깊은 호흡 한 번, 그리고 하루가 시작되기 전 단 1분의 조용한 시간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의 핵심은 지속성입니다. 단 한 번으로 인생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매일 아침 의도적으로 반복되는 그 조용한 선택이 내 몸 안의 생물학을 바꾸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시간을 주세요. 인내심을 가지세요. 당신의 몸은 이미 알고 있고 지금 당신의 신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단순한 루틴을 가볍게 여겼던 수많은 어르신들이 몇 주 뒤에 다시 저를 찾아옵니다. 더 깊은 수면, 밝아진 기분, 그리고 안에서부터 다시 깨어나는 활력을 경험하며 놀라워하죠. 이쯤 되면 여러분은 아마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무엇이 달라질까? 정말 효과가 있을까? 처음 몇 주 안에 어떤 변화를 기대할 수 있을까? 바로 그것이 오늘 제가 마지막으로 전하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몸의 변화는 남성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력하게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제가 가장 자주 받는 질문 중 하나가 이것입니다. 얼마나 지나야 무언가 느낄 수 있나요? 그리고 저는 항상 같은 대답을 드립니다. 회복은 번개처럼 오는 것이 아니라 새벽처럼 찾아옵니다. 처음엔 언제 시작됐는지조차 모를 만큼 조용하지만 서서히 확실하게 세상이 밝아지듯이 몸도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매일 조금씩 몸은 신호를 보내기 시작하죠. 우리가 조금만 귀를 기울이면 됩니다. 1주차 많은 남성분들이 더 깊은 잠을 잔다고 보고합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무겁고 찌뿌듯한 느낌이 사라지고 마치 오랜 세월 입고 있던 피로의 무게가 하나둘 벗겨지는 듯한 가벼움을 느끼게 됩니다. 2주차 낮 동안의 에너지가 분명히 달라집니다. 일어서고 걷고 계단 몇 칸 오르내리는 것이 더 이상 숨차지 않습니다. 만성적인 피로감이 한 발짝 뒤로 물러나고 정신도 맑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3주차 어느 날 문득 사라졌다고 생각했던 감정이 다시 고개를 듭니다. 파트너를 바라보는 따뜻한 시선, 그리고 아침에 자연스러운 발기 반응, 갑작스러운 변화가 아니라 조용한 메시지처럼 몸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4주차 더 큰 변화가 찾아옵니다.
단지 신체적인 변화만이 아닙니다. 눈빛과 자세, 그리고 말투에서 자신감이 느껴집니다. 잃어버렸던 무언가가 되살아나는 듯한 느낌이죠. 이 과정을 더 잘 따라가기 위해 저는 여러분께 하나 제안드립니다. 매일 아침 잠에서 깬 후 짧게 몇 줄씩 적어보세요. 전날 밤 잠은 어땠는지, 아침 기분은 어떤지, 몸에 어떤 변화가 느껴지는지. 이건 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회복의 지도를 그리는 작업입니다. 하루하루 조용한 회복의 흔적을 기록하는 것. 그리고 4주 후 그 기록을 다시 보면 여러분 스스로가 말해줄 겁니다. 변화가 있었는지 아니면 없었는지 누군가 설명해주지 않아도 몸이 답을 줄 것입니다. 친애하는 여러분, 자연적인 방법에 대해 이야기할 때 반드시 기억해야 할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효과는 기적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지속성에서 온다는 것입니다. 수원에 사는 65세 현철 씨는 이 혼합물을 시작한 지 일주일 후 저에게 전화를 주셨습니다. 약간 실망한 목소리로 저는 효과가 없는 것 같아요 하셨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물어보니 이틀 빼먹었고 3일 후에야 다시 복용했다고 하더군요. 가장 흔한 실수입니다. 진통제를 먹고 10분 뒤 통증이 사라지는 그런 즉각적인 효과를 기대하는 것이죠. 하지만 자연적인 방법은 몸이 자신의 리듬을 되찾을 시간을 줘야 합니다. 그리고 그 흐름이 끊기면 몸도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혼란스러워집니다. 또 다른 실수는 잘못된 복용법입니다. 아침에 깜빡하고 밤에야 마시는 경우, 어떤 분은 많이 먹으면 더 빨리 효과가 나겠지 하고 용량을 2배로 늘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는 오히려 몸의 자연스러운 리듬을 방해합니다. 여러분, 만약 건강을 겨울을 지나 다시 자라는 나무라고 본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갑자기 비료를 퍼붓는 게 아니라 매일 일정한 시간에 한 컵의 물을 주는 것입니다. 하루 한 스푼, 정확한 시간, 그리고 인내심. 기적은 단 하루에 오지 않지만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옵니다. 이 영상의 이 지점까지 함께 해주셨다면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마음 안에도 무언가 작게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아주 작은 희망이든 막연한 생각이든 혹시 나도 다시 변할 수 있을까라는 물음이 생겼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대답은 단 하나입니다. 네, 가능합니다. 완전히 가능합니다. 남성의 힘은 나이와 함께 사라지지 않습니다. 단지 잠시 안으로 숨어 있을 뿐입니다. 오래전 울려 퍼지던 음악이 멈춘 듯하지만 그 음은 여전히 내 안에 있습니다. 단 하나의 건반이 다시 눌러지면 그 멜로디는 이전보다 더 깊고 더 단단하게 울려 퍼질 수 있습니다. 당신의 몸은 망가지지 않았습니다. 그저 조금 지쳤을 뿐입니다. 가치를 잃은 것이 아닙니다. 단지 우리가 돌보지 않았을 뿐입니다. 이 여정은 젊음을 되찾는 여정이 아닙니다. 나 자신의 중심으로 되돌아가는 길입니다. 내가 여전히 나라는 것을 다시 확인하는 여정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매일 아침에 단 하나의 스푼으로도 충분합니다.
그 작은 스푼이 열어주는 문 너머엔 새로운 인생의 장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래 사는 것뿐 아니라 더 충만하게 살아가는 길입니다. 기쁨과 건강, 그리고 자존심을 갖고 말이죠. 그러니 내일 아침 부엌으로 가서 그 혼합물 한 스푼을 꺼낼 때 그것이 단순한 건강 행동이 아님을 기억하세요. 그것은 선언입니다. 당신은 아직 이 여정을 끝내지 않았고 진짜 시작은 지금부터라는 것을 세상에 그리고 자신에게 선언하는 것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이나 경험을 조금이라도 건드렸다면 아래 댓글로 짧게 남겨주세요. 오늘뿐 아니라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하고 당당한 삶을 함께 응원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50세 이상의 여러분을 위한 실용적이고 쉬우며 실제적인 건강 이야기들을 앞으로도 많이 준비해 두었습니다. 진심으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모든 날들이 평안하고 건강하며 당신다운 삶으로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